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뉴비용 5성 선택권 추천하는 것들 쭉 나열해봤습니다. 일단은 뽑지 마세요 라인. 자, 스트라제스 같은 경우는 혹시나 PVP를 극혐하시는 분들, 아예 안 할 거라고 선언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스트라제스는 받아서 PvE 장난감으로 또는 토벌 원펀 요원 등으로 사용하기 상당히 좋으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스트라제스를 고려해봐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외에 PVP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래 캐릭터들은 일단은 놓아주자. 그 다음 비추라인, 쓰기가 어렵거나 좀 오래되었거나 빡센 친구들, 그 다음 골라도 되긴 하는데 현재 메타캐라기보다는 그 약간 카운터 픽의 느낌? 이런 캐릭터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 그 다음 이제 옛날 공략집이나 대부분 옛날 추천권들을 보면 항상 나오는 해군랑디와 지배자 릴리아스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캐릭터들이 결코 좋다고 할 수가 없다. 특히나 해군대령 랑디를 저는 완전히 비추드리는 이유가 제 본캐 계정이 저도 이제 한 1년 반을 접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거라 가지고 해군랑디가 없었어요. 그래서 환상에 쩔어 있었어. 와, 얼마나 좋길래 사람들이 그렇게나 찬양하면서 그렇게나 추천을 할까. 그런데 저도 이제 에픽 패스 때 월광 뽑기에서 해군랑디를 먹었거든요. 쓸 일이 1도 없어. 좋은 점을 하나도 모르겠어. PVP에서는 반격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맞아 죽어. 진짜 저는 개극혐합니다, 해군랑디. 그래서 이런 성향이 반영이 돼가지고 더욱더 비추를 드립니다. 이 절대로 고르지 말라고. 하는 게 없어요. 그리고 뉴비 계정으로도 해봤는데 해군랑디의 필요성을 1도 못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군랑디 억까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근거가 충분한 까라고 생각해요. 요새 못 써요. 한두 대 맞으면 죽고 반격 못하게 하는 캐릭터가 지금 판을 치고 있어요. 그 다음 지배자 릴리아스 같은 경우도 달빛 인연2 추천 대상으로 떠 있거든요. 그런데 죽음의 탐구자 레이가 너무 압도적인 성능을 지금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지배자 릴리아스를 받는 순간 좀 꼬여요. 그냥 이거는 지금 인권 캐릭? 인권 그 자체라 가지고 이게 없다면 동물 취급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죽음의 탐구자 레이는 달빛 인연으로 혹시나 못 챙기셨다면 죽음의 탐구자 레이를 충분히 고려해볼 만하다. 그리고 집빌 같은 경우도 달빛 인연에서 이제 환테네를 받아라. 구식 정보에 여기 포함되는 게 둘 중에 하나를 아무거나 받아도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은 설명이 나와 있고, 옛날 정보들 보면 저마저도 이제 아무거나 받아도 상관없다라는 입장이었거든요. 하지만 환테네가 지금 사용하기가 너무나도 어렵다. 그리고 이제 PVE에서 환테네가 좋다, 이런 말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환테네 없어도 모든 게 잘 굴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식 정보로 생각하고 웬만하면 달빛 인연 1에서 빌트레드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우선권이 달빛 인연에서 혹시나 안 받았다면 중레이가 있고 중레이가 있는 상태고 달빛 인연 1에서 집비를 안 받았다면 집비를 챙겨가는 것도 엄청나게 좋은 선택이다. 대도 안 한 이런 캐릭터들보다는 훨씬 쓸 곳이 많을 거예요. 그 다음 디자이너 릴리벳을 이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런 이제 기본 캐릭터들이 갖춰져 있다면, 중레이, 집행관 빌트레드가 있다면 디자이너 릴리벳을 강력히 추천하는 이유가 템 파밍이 진짜 어렵고 템도 약간 독특해요. 방어력을 올리면 딜이 올라간다, 이런 메커니즘인데, 그럼에도 추천을 하는 이유는 이 캐릭이 디버프라는 그 에픽세븐 이제 PVP를 하다 보면은 저기 뭐 방어력 감소, 공포, 기절, 수면 온갖 디버프를 걸어대는데 디리벳 같은 경우는 그런 디버프에 엄청나게 자유로워요. 엄청나게 자유롭고 이번 패치로 인해서 거의 디버프에 상관이 없는 영웅이 돼버렸고 거기서도 행동 게이지가 계속 뛰어다님. 그래서 턴을 자주 먹을 뿐더러 아군 전체 디버프를 한번 싹 지워줄 수도 있어요. 아군 전체 케어를 자주 한다라고는 절대 말할 수는 없지만은 혼자서 이제 방방방 잘 뛰어다닌 좀 자유로운 캐릭. 그래서 이제 쓰기가 상당히 괜찮다. 물론 템 파밍 컷이 제법 높기는 해요. 열심히 파밍을 한 달은 해야지 이제 겨우 템을 맞출까 말까, 그런 단점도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템 파밍을 좀 해야 된다. 다음 이제 뉴비들이 쓸만한 것이 비질 루엘, 라스트 라이더 크라우, 그 다음 이 바폴리, 바다 유령 폴리티스, 그 다음 지오, 야신가 타이윈. 이런 애들은 이제 선택의 문제라 가지고 내가 눕덱을 할 때 엄청나게 버티고 싶어. 난 그런 스타일이야. 버티는데 특화된 스타일을 하고 싶어. 그러면 루엘이 참 좋고, 이제 정말 그냥 무난한 픽을 하고 싶다. 아군 면역을 씌워주면서 쿨 타임 감소를 줄여주고 아군 보호도 해주고 전체기에 대한 보호도 해주고, 그런 무난한 픽을 하고 싶다 할 때는 라스트 라이더 크라우나 야신가 타이윈 둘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고, 나는 그런 거 필요 없고 나 혼자 팰 거야. 맞는 거는 고려하지 않아. 나는 혼자 패오는 스타일이야. 나는 속덱을 할 거야. 난 속덱 꿈나무야. 혼자 패고 싶어. 이런 경우는 지오와 이제 바다 유령 폴리티스 중에 선택을 하셔야 돼요. 둘 다 굴리는 난이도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시행착오를 상당히 많이 겪어보셔야지 이제 이 덱을 완성시킬 수가 있고 캐릭터도 어느 정도 필요해요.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추천 대상, 여기 친구들도 사실 이렇게 놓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메타 캐릭터들, 픽률이 10%가 넘어가는 친구들. 그런데 앞에 있는 애들에 비해서는 약간 추천도가 떨어진다.
설국의 솔리타리아는 지금 하드 캐리하고 있는 한플랑을 바보 만들어버리고, 그 다음 저고래 귀족 헤이스트는 지금 메타에서 살살살살 밀려가지고 뒷방 늙은이로 다시 가고 있는 그런 느낌의 캐릭터라 가지고 좋기는 한데 확실히 급이 나뉘었어요, 이 친구는. 그 다음 시메네 유피네 같은 경우도 디리벳이랑 템 맞추는 게 똑같아요. 템 맞추는 스타일이. 그리고 픽률도 엄청나게 높고 승률도 엄청나게 높은데 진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고르는 기준이 좀 애매해요. 신피네를 굴리려면 여러 가지 친구들이 필요한데 그런 캐릭터를 없이 단독으로 쓰기 어렵기 때문에 윗라인에서 빼놨습니다. 그러니까 덱을 짜는 게 있어서 뉴비들한테는 적합하지 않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유피네 덱을 짜려면 일단은 그 제일 비싼 영웅, 그 저번 월광신캐 하르세티 전에 나온 일리나보가 있어야지 얘가 힘을 써요. 근데 일리나보가 없다면 일단 힘이 반토막 나. 그렇기 때문에 일단 덱을 짜는데 조건이 있어가지고 상당히 피곤해지니까 추천 대상에서 빠졌다. 진원의 로엔나도 그 선턴을 잡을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하죠. 있으면 좋긴 한데 덱을 짜는 데 있어서 조건이 좀 달린다. 그 다음 잿빛숲의 이세리아는 너무 극단적인 속덱이라 가지고, 하지만 이제 이런 집빌 카운터, 부활 카운터로서 충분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받아놔도 괜찮을 수 있다. 충분히 계속 arena 같은 곳에서도 이제 집빌 같은 게 나오고, 이제 빛의 루엘, 특히나 arena에 시메네 유피네가 상당히 많거든요. 부활 아티 끼고 그런 걸 잿빛 숲의 이세리아를 들고 다니면은 바로 막아낼 수 있기 때문에 패시브로 그냥 부활을 금지시켜 버리니까 추천 대상에서 제법 된다. 순위가 제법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자기 취향에 맞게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으니까 자기 필요성에 맞게 골라가면은 후회 절대 없다. 어차피 다 모아야 돼. 여기 지금 설명드린 캐릭터 중에 지금 강추와 추천 대상 골라도 된다. 이 정도. 그 다음 여기 아래서도 필요한 캐릭터들이 제법 있거든요. 이 중에서 반 이상은 일단 들고 있어야지 원활하게 실레나가 굴러가기 때문에 어차피 하나씩 메꿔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캐릭만으로 캐리는 절대 못해요. 이 게임 자체가. 어차피 조합 4명, 4캐릭을 제대로 골라와야지 시너지가 발휘가 되고 그런 게 있어야지 덱이 완성되는 거기 때문에 한 캐릭만으로 여기서 선택권 한 개 더 잘 고른다고 해서 크게 변하는 건 없어요. 그 점을 알아두시고 자기 필요한 거 골라가는 게 중요하다. 다 중요한 캐릭터들이에요. 그래서 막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제 더 할 말이 없네요. 안녕.